저는 맥주 브랜드 마케터이자 그 세 살짜리 로로를 키우고 있는 워킹맘 시라라고 합니다. 저희는 이 집에 들어온 지 한 일 년 반 정도 됐고요. 이 집이 원래 어린이집이었어요. 어린이집이었다 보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다 리모델링을 하고 들어온 집입니다. 저희 아기가 벽지를 이만큼 찢어놨어요. <laughs> 이만큼 찢어놓고 저희가 이전에는 그 벽걸이 티비를 했었어가지고 좀 타공했던 부분들도 좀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페인트가 이렇게 메이크오버 하기에 되게 좋은 도구더라고요. 도배 같은 경우는 도배도 사야 되고 도배하시는 분들도 직접 오셔야 되는데 페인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칠하기만 하면 되니까 금방 recover 할 수 있다라고 얘기 들어가지고 어, 거실을 하게 되었고요. 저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, 아기랑 남편들의 그 취향이나 이런 색깔들도 더 찾아가면서 시스템 공공공에 좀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이 뭔지 더 채워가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. 당첨된 이후에 담당자분이랑 얘기하면서 아, 이 벽지 지금 손상된 것들도 깔끔하게 페인트로 가능하다고 하셔가지고 최대한 벽지 컬러랑 같은 컬러로 선택을 하게 됐어요. 일단 저희 거실이 되게 지금 채워져 있지 않다 보니까 일단 볼륨이 큰 것이 들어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, 거기에 계속 저희가 채워가면서 실패한 것들은 빼고 넣고 빼고 넣고 하는 그런 과정들을 좀 시스템 공공공이랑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고, 그 중에서도 제일 볼륨이 크고 좀 채울 수 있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스탠다드 선택하게 됐습니다. 실제로 시공된 거 보니까 정말 제 기대보다 한 천 배 정도 더 좋은 것 같고요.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일단 벽지 손상된 이후에 좀 고민이 많았었는데 이렇게 커버업이 너무 완벽하게 돼가지고 너무 기쁘고요. 좋아하는 것들이 되게 자주 바뀌는 편인데 그런 좋아하는 것들로 계속 바꿔가면서 채울 수 있다는 게 너무 큰 장점인 것 같고 그래서 기대가 많이 되고요. 저뿐만 아니라 이제 아기도 취향이 생길 텐데 아기의 취향도 같이 반영해가면서 한 부분을 완성해 나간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더 즐겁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